우리 노아는 일어나자마자 얘 팔뚝 왜 이렇게 굵어진 거야? 근데? 진짜? 잠깐만요. 잠깐, 노아 왜 이런 미닛? 잠깐만요. 노아 지금 몸 왜 이러죠? 착각이 아니었네?
Alupaz, my Alupaz.
근육 왜 이렇게 올라간 거죠?
Ah.
얘 근육 왜 이렇게 올라간 거죠?
Hmm.
원래 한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아니, 너 언제 근육을 그렇게 올렸냐? 농구하면 근육이 올라가는 거야? 웨이트 운동 안 하는 것 같던데 농구밖에 안 했잖아. 근데 농구가 이렇게, 그럼 우리 이한이는? 그럼 우리 이한이는? 우리 이한이도 농구 엄청 많이 했는데? 그 얼굴에 그 몸에 그 욕에 그런 거야? <laughs> 진짜? 대박. 어쩐지 팔뚝이랑 다 굵어졌다 했다. 아, 페로몬 보소. 아, 남자의 향기. 페로몬이 막 뿜뿜. 페로몬을 또 뿜고 있죠? 난리 났죠 지금?
Neat. Hmm.
이한이도 그러고 보니까 어깨가
Aha.
뭔가 그래. 어깨가 좀 <laughs> 그래, 어깨가 좀 그래.
<laughs> What's up?
이현이도 심상치 않아, 어깨가. 아, 이거 약간 내 피셜에 약간 오류 오는데? 내 피셜에 오류 오기 시작함. 야, 농구대, 지금 농구대 빼야 되나, 이거? 농구대 빼야 돼? 아, 농구를 너무 시도 때도 없이 하는데 농구대를 빼버릴까, 그냥? 농구대 봉인. 안 되겠네요. 농구대 봉인하겠습니다. 농구대 봉인합니다. 농구대 봉인 좀 할게요, 농구대. 아니, 저기 운동기구 많은데 애들이 너무 농구를 해가지고 다들 근육질이 되어가고 있어. 농구대 봉인. 아, 농구대 뺐더니 슬퍼. 저런. 우리 노아 슬퍼졌던. 우리 노아, 저 팔뚝 어떡할. 내 피셜이 안 맞다니까? 잠깐만, 일어났네? 우리 현수 일어났구나. 현수 이제 빨리 출근 준비해야 돼요. 오늘 출근한 날이라서, 현수 지금 출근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출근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Ooh.
자, 간단한 것도 먹고, 간단한 거. 땅콩버터와 젤리 샌드위치 이런 거 아침으로 딱이죠? 딱이죠? 뭐 웬디 어깨도 깎아달라고? <laughs> 깎아달라고? 아니지. 웬디 1일차는 몰리만 했고 2일차에는 안나랑 현수 편이죠.
Getna!
안나랑 현수. <laughs> 애들 진짜 지금 근육 어깨 어떡함, 어쩔? 어깨 근육 어쩔 진짜. 난리 남 진짜.
Woo! Washaboo!
자, 또 하나둘 출근을 하고 있고요. 노아 뭐해? 아, 진짜 깎아주고 싶네. 태릉선수촌 부재, 태릉선수촌인가요? 그런 건가요? 부재인가요 그게? 아유, 어깨 어쩔? 근데 우리 릴리스는 농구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왜 이렇게 날씬한? 어머!
Oh, save room.
아, 이거 진짜 웅덩이 때문에 자꾸 놀래네. 이 웅덩이 때문에 자꾸 놀래. 이러다 죽진 않겠죠 설마? 넘어져서 사망 이런 거 안 나오겠죠 설마?
Huh.
아, 진짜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Ah!
자, 여배우라서 그런지 자기관리에 철저합니다. 운동을 늘 하죠. 늘 운동을 해요. 우리 현수 출근할 때 되지 않았니 이제? 9시가 아직 많이 남았네? 아직 많이 남았고요. 음악 듣기. 음악 듣기도 해야 되네. 자, 남는 시간 동안 주변에 뭐 케어할 게 좀 있나? 뭔가 치울 게 있나? 얘들. 아, 사이가 너무 안 좋은데? 화분은 어때? 화분도 괜찮고. 웬디 지금 죽음의 기타를 치고 있고요.
Ruble.
그러니까 여기 지금 웅덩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애들 여기도 있어 지금. <laughs> 지뢰가 진짜 여기저기 다 깔려있죠. 애들 왜 상태가 너무 개떡인데? 출근한 애들? 출근한 애들 진짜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자, 우리 현수는 출근하기 전에 아직 8시간이 남았단 말이지? 8시간이 남았으니까 청소하지 말고 청소는 놔두고 그래, 노래 한 곡 부르자.
솔로곡, 재즈, 고전적인 미인, 재즈. 우리 현수는 약간 음악가 쪽이라서 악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노래도 잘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노래를 좀 부르도록 합시다. 검은 연기와 초록 연기 혼합 뭐지? <laughs> 혼합됐던가요? 자, 기갱주의, 기갱주의, B형, B형, 기갱주의 하세요.
Shabakashi Bo Shizu Azaba Weeb Shabzong Eagle Shane Bude Shabakuga Queen Wally Vivu Shib Gishla Nay Labrangazu Servi Bo Did Move Do W Al Shu Al Shu Shu Shabakabi Lode Gives the Blanc Yishi Shubi O What Fu Shu Ba Nay LeBlanc Boom Zoo Servi Bo
드디어 노래 기술을, 이제서야 노래 기술을. 아, 노래 기술을 이제서야 얻은 거였어? 어쩔. 시장님을 불러요? 그래, 맞아. 친밀도를 올려야지. 이거 한 곡 부르고, 요거 한 곡 부르고 시장님 부릅시다. 귀여워. 앞니빨 어쩔. 그러니까 표정이 풍부하죠. 표정이 풍부하죠. <laughs> 얼굴로 노래 중. 잘한다? 저 어깨 어쩔. 잘하고 있어. 음소거에서 보면 돼요. 음소거에서 보면 세계 최고의 가수죠.
Shu.
자, 세계 최고의 가수. 시간 얼마 남았어? 7시간 남았으니까 시장님 부를까? 시장님한테, 아, 진짜 우리 시장님은 핸드폰도 있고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 얘 또 왜 슬퍼? 애들 왜 이렇게 다 슬프지? 아, 이거 홀리데이 때문에. 아, 이거 홀리데이 때문에. 저것 때문에 지금 계속 슬프죠? 우리 시장님 어디로 오시려나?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시장님 오셨잖아. 일로 와, 빨리. 방울소리 딸랑딸랑. 시장님 오셨습니까? 아유, 야, 야, 시장님 여기 가셨어, 여기. 아이고. 아, 어떡해. 흑범박 됐어, 웬디. 아! <laughs> 야, 미치겠다, 진짜. 인간들이란, 하여튼, 우리 시장님 멀쩡한데 인간들이란. 여기로 가자. 시장님을 안아서 여기로 갑시다. 빨리 시장님 안아. 2층에 빨리 가두자고. 아, 가두는 게 아니라, 죄송해요. 모시자, 빨리. 가두는 게 아니라 모십니다, 우리 시장님. 시장님 모셔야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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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빨리 모셔! 아니죠? 가두는 거 아니죠? 모시는 거죠? 가두는 거 아니죠?
자, 시장님 여기 어떠십니까? 여기 밥도 채우자. 자, 먹이 그릇 다 채우고. 자, 시장님 여기 오늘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넣어 부어주고 시장님 마음껏 계십시오. 밥도 드시고 화장실도 가시고 캣타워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쓰다듬기. 그 다음에 어디냐?
Oh, yes.
빗질하기.
Ah, uh-huh.
문 걸어달래. <laughs> 문을 왜 걸어요? 문을. <coughs> 문을 왜 겁니까? 저희는 납치가 아니라 모신 거예요. 시장님이 마음에 드시면 여기 계시는 거고, 아니면 당당하게 걸어 나가실 수 있는 <clears throat> 시장님에게 권리가 있단 말입니다. 아, 우리 시장님 식사하십니다. 시장님 식사하시죠? 뭐야? 우리 시장님 식사하시고요. 마음껏 드십시오, 시장님. 많이 드세요. 아, 반이나 드셨네. 맛있었습니까, 시장님? 아, 캣타워가 마음에 드십니까? 오, 잘 올라가지 말입니다. 오, 꼭대기까지 올라가십니까? 아, 쉬시는구나. <laughs> 마음에 드셨나봐요. 마음에 들으셨나봐요. 자, 편안하게 쉬고 계시죠? 아, 편안하게 휴식을 하고 계십니다. 됐어! 성공이야! 이대로 이제 머무시면 돼. 이대로 머무시면 돼. 이제 일하러 가기까지 4시간 남았는데 우리 현수 체력 좀 채워줘야 되겠다. 우리 현수 체력 좀 채울게요. 잠깐. 잠깐 동안 좀 자야 되겠어. 누구시죠? 아, 그 고양이 캣맘이시구나. 요분이 유명한, 심즈세계 유명한 캣맘이십니다. 자, 웬디 근데 여기 일하러 갔다고 돼 있는데 왜 여기 있는 거죠? 렉 보소?
Oh.
이거 렉 보소? 아니, 웬디 일하러 갔다고, 아! 얘 어쩔? 얘 어쩔? 일하러 갔다고 돼 있는데 지금 뭐야, 누구 넘어졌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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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지금. <laughs> <laughs> 지금 난리나. <laughs> 난리가 났죠? 아, 가정부 이한 뭐 난리가 났죠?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어? 뭐 어떻게 할 수 없나? <laughs> 너 왜 안 자? 잘했더니 왜 잠을 안 자니? 얘 또 렉 걸렸나봐. 초기화. 자, 빨리 자. 좀 자다가 빨리. 조금이라도 자고 가. 우리 시장님은 뭐 하시지? 우리 시장님 아직 잘 있어요. 그러니까 현수가 말을 누구 닮았는지 진짜 안 듣네. <laughs> 우리 시장님 내려오시는데? 어디 가시게요, 시장님? 안나. 안나가 내려오라. 야, 너 시장님은 오라가라 하면 어떡해. 다시 올라가셔, 빨리. 자식, 너 시장님을 지금 오라가라 하고 있어, 지금.
Puta Blorid.
뭐야, 얘 왜, 위생 왜 이래? 안나랑 지금 인사를 하고 있어요.
Nifla.
이거 왜 안 씻어지냐? 웬디는 지금 회사 가 있는 상태인데 회사가 가 있다고 안 돼 있고. 얘는 지금 씻어지지를 않네? 얘 또 고장났네? 아, 또 고장났네. 그냥 자라, 그냥. 야, 이거 아이패드 누구, 야, 이거 누구 거 지금 가방 검사. 누구 거야? 누가 또 버리고 갔어, 아이패드? 누구야? 웬디인가? 누구지? 또 누가 아이패드 버리고 갔지? 누가 아이패드 또 버리고 갔는데? 응? 우리 시장님은? 그래? 시장님 어디 가심? 1층? 밑에 있다고? 계단 어떻게 내려가셨지? 식당 쪽에? 아니, 어떻게 내려가셨대? 아니, 가시고 싶으면 가시는 거지. 뭘, 나, 아니, 문을 걸 범죄, criminal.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 우리는 범죄를 저지르면 안 돼. 시장님을 공손하게, 계시고 싶을 때 계시게 해야지. 그러면 안 됩니다. 가셨네. 어쩔 수 없네. 가셨군.
아, 현수 일해야 돼. 현수 일하러 가기 전에 씻자. 일하러 가기 전에 일단, 아, 아니, 수리 말고. 수리 말고 씻자. 샤워하기.
Oh, Jarina.
자, 현수 샤워하기.
Nay.
샤워 후에 일하러 가도록 하죠. 이제 일하러 가기만 하면 돼. 또 넘어진 애들 없겠지? 저거 좀 치워주고 싶은데 진짜 어떻게 치워야 돼, 저거를? 아니, 근데 가정부는 왜 이걸 안 치우고 갔지? 그래, 부르면 돼. 시장님은 또 부르면 돼. 잠깐만, 몰리. 아, 시장님은 친하잖아. 그러니까 부지로 오라고 신청을 할 수가 있어. 근데 그 푸들은 안 친해. 그냥 아는 사이야. 그러니까 부를 수는 없고 이동을 해야 되네. 그 있는 부지로 이동을 해야 되네. 그렇구만. 아마 단짝 친구나 절친이 돼야만, 절친이 돼야만 집으로 데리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우리, 아, 몰리도 넘어졌어. 지금 여기 전부 다 넘어지네. 여기 완전 지뢰인데, 여기. 이 골목 지뢰임.
Hey.
향신료 축제. 우리 노아 또 사무보조원으로 승진. 사무보조원으로 승진했죠? 출근합니다. 자, 현수 출근했고요. <clears throat> 또 똑같은 거를 지금 노아 똑같은 길을 다시 가고 있네요.
Vempaglush.
릴리스 웅덩이에서 뛰어넣어. 그리고 씻음. 웅덩이에서 뛰어놓은 후 바로 씻어요. 반전 매력. 우리 노아는 또 왜 여기서 이렇게 애들이 왜 여기로 자꾸 나오는지 알 수가 없네, 진짜. 왜 자꾸 여기로 나오는 걸까? 아니, 여기 입구가 있는데 왜 자꾸 여기로 나오는 거지? 여기서 또 한동안 이렇게 멍하니 있죠? 한동안 이렇게 멍하니 있어요. <clears throat> 상태는 계속 나빠지고. 아, 부지 초기화를 시켜야 되나?
Galmo.
언제까지 이렇게 있는 거야? 몰리도 슬퍼. 지금 홀리데이 그것 때문에. 아, 근데 현수는 현수 슬퍼. 여기, 아이구야. 툭가당. <laughs> 양쪽에서 툭가당. 툭가당이다, 툭가당. <laughs> 진짜 난리다, 진짜. 아, 이것도 고장났네. 이거 고장났고.
뭐 또 이것도 고장났고 지금 수리공을 또 한번. 왜 이렇게 자꾸 고장이 나지? 고장이 너무 자주 나는 거 아니야? 어휴야, 허야, 야, 야, 여기는 100% 걸어 다녀도 넘어지네요. 걸어 다녀도 넘어지네. 좋은 변기, 좋은 포트기 비싼 걸로 사자고? <clears throat> 아직 3,000밖에 안 돼. 아직 3,000밖에 안, 아유, 야, 우리 릴리. 야야야야, 여기서 넘어지냐? 야, 계단에서 넘어지고 난리야. 애들이 승진만 하면은 돈을 많이 버니까 최대한 승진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 조정할 때 승진을 위해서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돈을 팍팍 벌고 이제 널널하게 할 수 있겠죠. 아니 편하게 자지 왜 저렇게 쭈그리고 자는지 뭐. 너도 잘 거니?
Babas, Bevamoy, Yanabi, Yoba, Dorsa, Gi.
강아지랑 놀고 있고요.
Ah.
얘!
Yeah. <laughs>
아니 얘는 잠깐만. 아니 얘는 일하러 갔는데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지?
Yep.
아, 왜 때문이죠? 아, 얘는 왜 일하러 갔는데 여기 있는 거야?
Yeah.
아, 렉 오지고 지리고 진짜 레리꼬다. 렉 진짜 쩐다. 뭐 고장났는데 또? 아, 컴퓨터 고장나. <laughs> 블루 스크린 덤. 아, 그리고 아이패드 누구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계속 버리고 가죠? 이거 필요 없으면 다른 애 쓰라. 이거 너구나. 노아가 범인이었네요. <laughs> 블루 스크린, 아, 진짜 지금 수리할 거 3개. 이 정도 되면 이제 수리공 불러야 됩니다. 수리공 불러야 돼요. 야동 봤냐고. 야동이라니요. 누가 야동을 봤다고 그럽니까? 너무하시네. 자, 또 웬디와 이안 투샷이 나왔죠.
Fina. <laughs> Nebian.
1일차 때도 웬디랑 이안의 투샷이 마지막에 있었는데 여기 또 은근히 이안이 발이 넓어. 나중에 아마 이안 조정할 때 보면 그 관계도 창에 좀 애들이랑 친해져 있지 않을까?
Shelly. Nebo Whelm. Pator.
기대를 해봅니다. 웬디가 이안을 따라다니는 거라고? 진짜? 아니 웬디는 회사에 있어야 되는 사람인데 몇 시까지 일을 하지 근데? 원래 몇 시까지 일하냐?
3시. 야, 얘 퇴근을 했어야 되는 시간이네? 렉 걸렸구나. 일단 퇴근시켜요. 렉 걸려가지고 퇴근을 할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계속 근무 중으로 나왔네? <clears throat>
Ifu Kemba.
누가 또 쫓아다니는 거야? 자리를 바꿔. 누가 지금 쫓아다니는 거지 지금? 어디가 너네? 너네 어디가? 렉 걸렸죠? 순간 이동했죠? 렉 걸렸죠 지금? 아, 사람이 많다 보니까 지금 렉이 미친듯이 막 오고 있는데. 아, 자, 릴리스 일어났고 수리공을 한번 부르긴 불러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잉? 거기서? 운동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것도 힐을 신고 원피스에 힐 신고 지금? <clears throat> 근데 현수 타임이 지금 이제 이번에 자면은 끝인 거지? 이번에 자면 현수 끝인 거지? 지금 녹화가 너무 길어져서 용량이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어. 아까 중간에 한번 녹화를 끊었었어야 됐는데 녹화를 안 끊어가지고 지금 용량이 앞에 1일차도 짧게 했는데 8기가야. 8기가 나오더라? 이거는 얼마나 나올지 지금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편집이 가능할지 걱정됐으네.
Ah, Wime.
자, 현수 일을 빨리 종료를 해야 되는데, 뭐해?
Brenna.
씻고 있고. 웬디는 뭘 마셨네? 한잔 했구나? 웬디 한잔 했네요. 뭐가 잘 안 되나 봐. 한잔 했어. 야, 그렇게 뛰다가 넘어진다? 다행히 안 넘어졌죠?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Go me?
아니, 비가 너무 많이 와.
Huh.
비가, 너무, 너무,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닌가?
Ooh, Washaboo! Oh, oh, Yibsy!
<laughs>
<laughs>
심내기래, 심내기. <laughs> 우리 릴리스 어떡해. <coughs> 방금 파파라치 못 봤죠? 우리 릴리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 저 페로몬 품고 다니시네 또. 자, 애들 밥은 괜찮지? 밥은 괜찮고.
아, 페로몬.
Oh, Zozo, Yumba.
근데 지금 샤워기 누가 다 쓰고 있나봐. 아닌데? 얘는 안 아, 얘 고장났지 참. 아, 이거 지금 하나라 가지고 <laughs> 지금 또 고장났다. 이제 변기 지금 안나 쓰고 안나가 지금 변기 고장냈고요. 지금 수리할 게 너무 많아. 빨리 수리공을 불러야 되겠어. 현수는 지금 11시에 마친다고 합니다. 곧 마치겠네. 현수 곧 집에 오겠는데? 곧 집에 오겠어요. 현수 곧 오고요. 너네 뭐하니? 뭐야, 뭐야? 둘이 뭐야? 왜 그렇게 또, 은은하게, 아니, 아니, 은근하게 보고 있는 거야? 뭐야?
Ah.
Washupaza Webco.
제발, 제발, 우리 애정촌 이름에 맞게 애정 좀 생겼으면 좋겠다.
Bay. Volfib. Shoma Yalno.
누구든 좋아. 아니, 양다리도 좋고 문어다리도 좋은데 제발 애정 좀 생기면 안 되겠니? 얘들아? 이름이 애정촌인데 애정이 없어. 아, 왔다. 자, 수리공 부르고요. 자, 우리 현수 오늘 수고했어. 근데 지금 체력이 완전 거지네요. 자, 바로 재워야겠는데? 바로 재웁시다. 현수 바로 재우고요. 야, 너 어떻게 들어왔어, 근데? 잠깐만. 너 어떻게 들어왔냐? 아니, 애들이 자꾸 문을 잠그는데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왜 문을 잠그는데 자꾸 어떻게 자꾸 들어오는 거지? 렉인가 봅니다. 렉인가 봐요. 자, 수리공씨 왔고요. 자, 오늘도 수리를 열심히 하셔야 돼. 지금 수리할 거 4개나 있는데 빨리 수리해주세요. 이거 재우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저러다 드라큘라 들어올라. 아니, 문을 잠갔는데 소용이 없어. 아니, 문도 비싼 거 사야 됩니까? 뭐죠? 지금 문도 지금 가격 차이에 따라 다른가요? <laughs> 문도 가격 차이에 따라 다른가요? 빨간 머리 빨간 옷 수리공 언니 빨리 요거 왜 슬프지? 왜 슬프시죠? 저기 죄송한데 공과사는 구분해 주시면 안 될까요? 슬픈 건 알겠는데 수리는 해주셔야죠. 우리가 돈을 내고 하는 건데 그럴 거면 오지를 말든가. 자, 빨리 컴퓨터 수리해 주시고요.
지금 새벽 12시에 자정에 불렀죠? <laughs> 밤낮이 없는 직업입니다. 24시간 풀 대기예요, 수리고. 지금 12시 다 돼가지고 불렀기 때문에 사실 울만하긴 한데, 그럼 오지를 말았어야지. 처음부터. 안 온다고 했어야지. 돈을 왜 받지 말든가. 그러니까. 자, 컴퓨터 수리. 컴퓨터 수리했고요. 자, 이제 변기랑 빨리 수리하러 가셔야죠. 돈 받은 만큼 하셔야죠. 어차피 다 돈 받으실 거면서. 어차피 다 돈 받으실 거잖아요. 빨리 수리하세요. 이거 빨리 수리하란 말이야. 지금 이거랑 이거 두 개 수리를 해야 되거든요. 자, 두 개 남았어. 근데 시간당 이거 시급이거든요. 시급. 그래서 이불 하나 수리하고 난 뒤에 한참 동안 가만히 있어요. 시급이라서. 시급 더 받으려고 보셨죠? 저거 시급 더 받으려고 한참 동안 앉아있는 거. 아, 진짜 이렇게 금방 진짜 1초면 수리할 거를 멍 때리는 거를 갖다가 5초 이상 한다니까?
Oh, Refuda.
자, 여기도 됐어. 수리 끝! <laughs> 자, 수리 다 했죠? 115 수리 다 했어요. 자, 그리고 현수 타임도 이걸로 끝이네요. <clears throat> 현수도 이제 끝이고 이제 다음번에 노아로 하면 됩니다. 자, 일단 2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일차가 좀 많이 길어졌네요. 다음번에는 이제 노아랑 무니브 3일차에는 노아랑 무니브 둘씩 가네. 그러고 보니까 몰리 때 하나만 해서 이게 짝수가 안 맞긴 한데 뭐 어쨌든 자, 일단 2일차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3일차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저는 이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빠잉.